오늘 굉장히 추운 날씨입니다. 이 추운 날씨를 무릅쓰시고 새벽을 깨어 나오셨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요셉이 받은 복입니다. 창세기 49장 22절에서 26절까지 요셉이 어떤 복을 받았는지 야곱이 기도 중에 요셉이 받은 복을 정리해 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49장 22절에서 26절에 22절에 시작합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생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요셉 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같이 읽습니다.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하늘숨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아멘. 자, 22절 말씀을 보시면 요셉은 위치 선정이 탁월한 사람이었습니다. 위치 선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운동선수들도 위치 선정을 잘하면 골을 많이 넣습니다. 우리나라의 국가대표 선수였던 황선홍 선수가 개인기는 뛰어나지 않지만 탁월한 위치 선정으로 골게터가 된 겁니다. 골을 많이 넣었습니다. 제가 시카고에 있었을 때에 농구팀이 시카고 불스라고 유명한 농구팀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마이클 조단이라는 유명한 농구 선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에 못지않게 유명한 선수가 있었는데 그게 데니스 라드맨이라는, 처음에 저는 보고 인간인가 싶었습니다. 왜냐하면은 머리를 이상하게 물들이고 문신을 그때는 별로 안 했는데 문신을 온 전신을 다 하고 귀걸이 코걸이 하고 입에도 이렇게 무슨 방울을 이렇게 달고 말입니다. 사람이 아닌 것 같이 보였습니다. 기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선수가 골도 잘 못 넣는데 위치 선정이 탁월한 겁니다. 그래서 리바운드 왕을 몇 번이나 차지합니다. 키도 뭐 2m는 넘지만 아주 키가 큰 선수도 아닌데 농구 선수로는 평범한 키인데 어떻게 리바운드 왕을 계속했느냐? 위치 선정이 탁월하기 때문에. 위치 선정. 사업을 할 때도 장사를 할 때도 위치 선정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뭐 근처에 같은 업종이라 하더라도 뭐 길 건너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잘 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데가 있습니다. 그 위치 선정이 중요한 겁니다. 미국의 어느 소도시에서 장난감으로 유명한 가게가 있었는데 너무 잘 팔리다 보니까 옆에 가게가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간판을 이렇게 내단 겁니다. 최고의 상품을 취급합니다. 이렇게 최고 상품 취급. 그 며칠 후에 이 가게에 또 왼쪽에 또 가게가 들어선 거예요. 거기는 뭐냐? 예. 최저 가격 보장. 이게 딱 두 개 딱. 그러니까 복판에 있는 가게가 고민을 하다가 어떻게 할까 하다 간판을 내걸었습니다. 출입구라고 이렇게. 예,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요셉은 무성한 우리 성도를 나무라고 표현하는데 여기는 가지라고 표현해요. 가지. 요셉은 무성한 나무라고 말하지 않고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요셉의 가지가 담을 넘어갔습니다. 이 가지에서 열매를 맺으면 집안에서도 혜택을 보지만 담을 넘어가니까 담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받게 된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느냐? 위치 선정이 좋았다는 겁니다. 샘 곁에 무성한 가지였다는 겁니다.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시켰던 맥아더 장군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기도 많이 했답니다. 이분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저에게 맡겨주셨는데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이제 기도 중에 인천 상륙작전을 계획한 겁니다. 미국 국방부에 이 계획을 알렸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을 하려고 하니까 허락해 주십시오. 근데 미국 국방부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이 작전이 성공할 확률이 5,000분의 1이었다는 겁니다. 5,000번 하면은 4,999번 실패하고 한 번 성공할 정도의 굉장히 불가능한 작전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인천 앞바다에 이 조류 간만이 심하기 때문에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맥아더 장군은 믿음으로 밀어붙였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을 하고 한국에 와서 그가 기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책에 보니까 하루에 5시간에서 7시간 기도했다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5시간, 7시간 그만큼 기도 많이 했다는 뜻일 겁니다. 기도로 밀어붙여서 세계 전투사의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대성공을 거두었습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미국으로 돌아왔을 때 카프레이드를 벌일 때에 정말 미국 역사상 최고의 대접을 받았다고 합니다. 환영을 받았다고 합니다. 기자가 묻습니다. 당신이 이렇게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때 맥아더 장군이 대답했습니다. 나는 내 뿌리를 하나님께 두고 있습니다. 제가 장군으로 성공했지만 저는 사업을 해도 크게 성공했을 것입니다. 큰 기업가가 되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내 인생의 뿌리를 하나님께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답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내 인생의 뿌리를 하나님께 두는 인생은 복이 있는 인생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요셉은 무성한 가지가 되었습니다. 무성한 가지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은 샘 곁에 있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샘에서 공급하는 물로 인하여서 가지가 뻗어나갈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담을 넘어갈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가지에 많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샘 곁에 붙어있는 가지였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가지는 어디에 붙어 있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포도나무이고 우린 거기에 붙어 있는 포도나무 가지니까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많이 맺습니다. 그 가지가 담을 넘어갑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 나무에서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나무에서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떨어져 나가는 순간부터 죽은 것입니다. 붙어 있으면 주님이 은혜 주시고 도와주셔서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인생의 뿌리를 하나님께 두고 계십니까? 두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저절로 열매가 맺힙니다. 붙어 있기만 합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라. 샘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야곱이 축복합니다. 요셉아, 너는 참 지혜로운 사람이다. 너는 너 인생의 뿌리를 하나님께 두었구나. 왜? 하나님은 생명의 샘이니까. 우리 예수님은 생명의 원천이시니까. 거기에 붙어 있으니까 네 인생의 뿌리를 하나님께 두고 생명의 샘에 붙어 있으니, 그러니 너는 열매를 무성하게 맺게 되었구나. 감탄하면서 선포한 내용이 22절 말씀입니다. 23절은 어떻게 나옵니까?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그를 쏘며 그를 군박하였으나 요셉 발이 도리어 건강하며 그의 팔이 힘이 있으니 야곱의 전능자의 손을 힘입으리라. 그로부터 이스라엘 반석인 목자가 나도다. 제가 이 말씀을 거의 날마다 외웠기 때문에 옛날 번역을 지금 얘기했습니다. 지금 이 번역하고 조금 내용은 다릅니다만은 23절 24절은 뭐냐면 요셉은 고난을 극복한 사람입니다. 시련을 견뎌낸 사람입니다. 이 요셉의 환난이 얼마나 유명한지 아모스 선지자는 요셉의 환난이라고 말했습니다. 요셉이 받은 복 그것만 너희들이 생각하지 마라. 그 과정에 요셉이 얼마나 많은 고생한 줄 아느냐? 얼마나 많은 고난이 있었는 줄 아느냐? 남 모르는 눈물, 남 모르는 아픔, 그 시련의 터널을 지나서 그가 마침내 우뚝 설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활 쏘는 자가 그를 쏘며 그를 군박하였다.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다는 거예요. 목적이 뭡니까? 요셉을 죽이려고. 요셉의 형들이 말입니다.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미워했습니다. 어느 정도로 미워했느냐? 제발 없어졌으면 좋겠다. 죽었으면 좋겠다. 정말 형들이 요셉에게 적개심을 가졌습니다. 그 실제로 죽이려고 했습니다.
양심의 가책이 일말이라도 있어서 직접 처치하는 것보다는 멀리 종으로 팔아 넘기면 되겠구나. 형들이 사실 요셉을 죽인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형님들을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분노로 자신을 파멸시키지 않았습니다. 형님들을 통하여서 사단이 자기를 공격하는 줄로 그렇게 이해했습니다. 활 쏘는 자가 누굽니까? 불화살을 쏘아대는 자가 누굽니까? 마귀입니다. 마귀. 마귀는 그 뜻이 참소하는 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참소한다는 말이 두 단어가 합쳐져 있습니다. 하나는 사이라는 말, 사이. 또 하나는 던진다는 말입니다. 인간의 약점을 보고 그 사이를 파고들어서 거기를 불화살을 던지는 존재가 마귀입니다. 형님들의 시기심을 이용해가지고 동생을 향해서 적개심을 가지도록 하고 그리고 팔아넘기는 이 사단의 공격. 요셉은 그 환난을 영적으로 이해해서 사단의 공격으로 이해한 것입니다. 그래서 도구로 쓰임받은 형님들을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시험을 이기는 자가 되었습니다. 가장 높이 올라가는 새가 가장 멀리 본다고 하지 않습니까? 멀리 보려면 높이 올라가야 됩니다. 멀리서 보면 야, 멋있다. 독수리가 저 굉장히 높은 곳에서 멀리를 보니까. 그런데 거기 올라가려면 공기 저항이 셉니다. 그 공기 저항을 이기고 올라가는 겁니다. 큰 복을 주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때로는 테스트를 하십니다. 시련을 주십니다. 고난을 주십니다. 고난 없이 면류관 없습니다. 요셉은 그 시련 가운데서 자신을 단련시켰습니다. 왜 이렇게 왕따를 당하는가? 하나님이 나에게 홀로 서게 하시는구나.
여러분, 사람들로부터 왕따를 당할 때에 왜 나를 미워하지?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제 홀로 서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셔서 우뚝 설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주시는 시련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요셉은 이 모든 공격의 배후 활 쏘는 자, 마귀의 공격을 그 시련을 믿음으로 이겨냈습니다. 보디발의 집에 갔습니다. 그가 성공했습니다. 아부를 잘해서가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무슨 일을 하든지 주께 하듯이 했습니다. 그래서 인정을 받았는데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합니다. 요셉은 인물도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 유혹을 믿음으로 물리칩니다. 무성한 가지가 되려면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샘 곁에 있어야 합니다. 또 하나는 깨끗한 가지가 되어야 됩니다. 이게 요한복음 15장에서 포도나무 가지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이 열매를 맺으려면 두 가지 해야 되는, 첫째, 너희들 붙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깨끗한 가지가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 유혹을 요셉은 물리쳤습니다. 성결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갔습니다. 그러니 열매 맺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유혹, 세상의 시험, 요셉은 이 세상에 물들지 않고 다 깨끗한 가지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생산성이 높은 그런 가지로 그렇게 만들어져 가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시련을 이겨내서 우뚝 선 사람 요셉입니다. 요셉. 25절입니다. 요셉이 받은 복이 이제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아버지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다. 첫째, 요셉이 받은 복은 하늘의 복이었습니다. 신령한 복이었습니다.
바로가 이 요셉을 보고 뭐라고 말합니까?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어디서 찾아보리요? 지금 말로 하면은 요셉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꿈을 꾸고 꿈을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성령의 특별한 은사를 받은 사람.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 바로가 바로 알아보고 바로 총리로 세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알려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성령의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거하는 사람이구나. 이 하늘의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 복이 가장 큰 복입니다. 성령 충만한 복을 받으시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무슨 복입니까? 아래로 깊은 샘의 복. 이전 번역에는 원천의 복. 원천의 복. 이것은 경제적인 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경제적인 복. 육신을 입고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 성도님들 물질도 필요합니다. 경제적인 복도 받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성령 충만한 복과 함께 이 경제적인 복도 충만하게 받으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리라. 자녀의 복입니다. 자녀를 받는 복. 그리고 자녀가 자기보다도 더 훌륭하게 살아가는 것. 여기 효도 아닙니까? 효도하는 자식들. 좋은 자녀를 받는 복. 자녀를 기다리는 가정 가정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주시고 또 그 자녀들이 부모님들보다 더 훌륭한 그런 자녀를 받는 은혜가 2025년도에 있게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26절, 네 아버지의 축복이 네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하늘숨 같이 이 축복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할아버지 때 받았던 복보다 아버지 때 받은 복이 더 크고 아버지 때 받았던 복보다도 요셉이 받았던 복이 더 크다는 것입니다.
이 복이 점점 더 발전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뜻이 뭐냐 하면 발전한다는 뜻입니다. 플러스 인생입니다. 이름의 뜻이. 갈수록 더 좋아지는 인생. 하나님 주시는 복이 점점 더 커지는 이 인생. 어제까지 아무리 잘 사셔도 오늘 어려움을 겪게 되시면 이전에 잘 사는 것은 별 의미가 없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갈수록 좋아져야 됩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더 좋아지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좋아지는 복. 이게 요셉이 받은 복입니다. 2024년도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셨지만 2025년도에는 더 큰 복을 주시는 이 복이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